에, 오늘 이 시편은 언제 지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일 절, 이 절을 보면 악한 재판관이 재판을 너무 불의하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서 다윗이 이 악한 이 재판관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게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일어난 일을 보고 이 시를 지었는지 아니면 왕이 되기 전 사울이 왕이었을 때 이런 일을 보고 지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다윗이 어, 재판을 하는 사람들이 불의한 재판을 하는 걸 보고 이렇게 속상해서 마음이 상해서 어, 이런 시를 짓는 것은 그 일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지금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민주주의가 이렇게 잘 진행되려면요, 대통령과 사법부와 국회가 독립이 잘 돼 있어가지고 각각의 자기 역할을 잘 해야 민주주의가 제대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공산국가에서는요, 그런 걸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는데 러시아의 국민들이 이거를 잘한 일이라고 찬성해 줍니까? 아니면 반대를 하고 있습니까? 러시아 국민들조차 자기 나라 대통령인 푸틴이 어마어마한 군대와 엄청난 무기들을 동원해서 우크라이나 바로 옆에 나라거든요. 쳐들어가 가지고 무차별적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엄청난 폭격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러시아 국민들이 찬성을 안 하고 매일 반대하는 시위를 해요. 근데 시위한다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백성들을 잡아다가 옥에 지금 가두고 있는데 어제 뉴스를 보니까 일곱 살짜리도 잡아가고요.
칠십 넘은 할머니도 잡아다가 옥에 가뒀대요. 왜 이렇게 되는 겁니까? 대통령 혼자 독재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독재하는 것을 아무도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나라 백성들조차도 그건 잘못한 거라고 이러면서 이제 반대를 하는 거고요. 그 나라 백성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우크라이나 편을 들고 있죠, 지금. 여러분, 정말 우크라이나 사람들 대단한 국민들입니다. 다윗과 골리앗 싸움 같은 너무나 힘이 균형이 맞지 않는 너무나 약자인 우크라이나가 나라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온 국민이 일어서서 나라를 지키겠다고 이렇게 맞서 싸우는 모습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가지고 전 세계가 지금 우크라이나 편을 들고 도와주고 있고, 반대로 러시아에 대해서는 전쟁에서 빨리 물러가라고 거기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고 있죠. 여러분, 사람마다 다 똑같아요. 이런 불의하고 악한 일을 보았을 때 악한 자에게 더 이상 그런 일을 하지 말라고, 물러서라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치고 힘이 들고 연약한 이 백성들을 향해서는 같은 편이 되어주고 막 힘을 도와주는, 불쌍히 여겨주는 이런 마음들, 이게 다 뭐예요? 우리 마음속에 양심이 있고 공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지금 다윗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 불의한 일, 그 일을 보면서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가지고 그냥 두지 않고 하나님, 이 악한 일에 대해서 심판해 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를 구한단 말이죠. 자, 그 가운데서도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불의한 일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불의한 재판, 이게 사실은 심각한 문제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 사법부가 재판관들이 재판을 억울하게 하면 백성들 가운데 억울한 사람들이 자꾸 생기고요. 사회의 법이 제대로 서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게 되어져요. 그나마 우리나라가 민주화가 돼가지고 옛날과는 좀 달리 재판도 법에 따라 바르게 재판하는 일들이 많이 발전을 했고요.
국가 검찰도 대통령의 명령 한마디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게 아니고 법에 따라서 재판을 하고 법에 따라서 죄인들을 잡아다가 수사를 해가지고 진짜 그 사람이 죄인인지 아닌지를 가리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한단 말이죠. 그러나 아직도 개혁돼야 될 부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이것이 제대로 되어져야 우리 사회 전체가 법에 의해서 바르게 운행이 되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특별히 이스라엘 나라에서 이 법은 무슨 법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에요. 이스라엘 나라는 모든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법으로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열심히 배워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불순종해가지고 자꾸 죄를 짓는다. 그러면 그 죄 짓는 걸 그냥 두면 안 되고요. 반드시 그 죄 짓는 사람을 벌을 주라고 하나님이 법적으로 법으로 정해놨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죄를 진 게 어느 정도인지 사실인지 거짓인지 이런 것들을 다 밝혀가지고 마지막으로 재판을 공정하게 해서 상 줄 사람은 상을 주고 벌 줄 사람은 제대로 벌을 주는 이렇게 시스템이 돌아가야 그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 가운데 죄를 짓는 일이 많아지고 그 죄 짓는 일을 제대로 법이 작동을 안 해가지고 재판을 제대로 해서 이게 판결이 나야 되는데 재판관들이 뇌물을 받거나 자기 편이라고 봐주거나 하면서 불의하게 재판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재판하는 사람들은 그 사회를 지키는 마지막 선이에요. 마지막 선. 이게 무너져 버리면 진짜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특히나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법인데 이 재판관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불순종하고 그들이 재판을 올바르게 못한다. 그러면 이건 큰일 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자신이 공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말씀, 법, 이, 이 법은 결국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드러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공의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 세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재판관들이 이런 걸 허물어 버리면 하나님의 공의를 허물어 버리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다를 바가 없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러면 엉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세상에 불의한 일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불의한 재판을 하는 일을 용납돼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마음에 심각한 분노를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람들을 빨리 심판해 달라고 요청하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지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가장 큰 이슈가 뭡니까? 정권을 교체하자는 얘기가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정권을 교체해야 된다고 합니까? 지난, 지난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을 하다가 탄핵을 당했죠. 왜 그렇습니까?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그걸 제대로 대처하지 않고 그 물속에 바다가, 배가 뒤집어져 가지고 학생들이, 수많은 학생들이 거기에 빠져 죽어가는 상황을 보면서도 구조를 제대로 하지 않고 그동안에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백성들을 분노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대통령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을 못해서 그때 결국은 대통령이 탄핵당했죠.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선거에서 자기가 당선되기 전에 가장 많이 부르준 게 뭡니까? 공정한 세상, 정의가 흐르는 세상, 이거를 강조했단 말이죠. 자기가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지난 오 년 동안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이것이 제대로 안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말로 그렇게 멋지게 부르짖었던 모든 백성들이 원하는 그것을 자기가 부르짖어 하겠다고 해가지고 대통령 해줬더니 그게 제대로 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백성들이 이런 정권은 뒤집어 엎어야 된다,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야 된다 하면서 지금 선거에 가장 큰 이슈가 되었잖아요. 여러분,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참 중요한 문제인데 백성들의 마음은 똑같아요. 세상이 바르게 돌아가기를 원하는 거지요. 모든 사람이 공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양심을 주셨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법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법은 공의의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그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이 땅에 보여주고 그것을 우리가 순종하며 살면서 세상을 공의가 넘치는 세상이 되도록 이렇게 요청했던 거예요. 여러분, 아모스서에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아모스 시대가 너무 타락한 시대였어요.
온 각 사회 각 분야가 다 타락을 했어요. 그래서 아모스가 가장 중요하게 부르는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의 공의가 세상에 강물같이 흐르는 세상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정의가, 공법이 제대로 세워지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부르짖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도 과거에 박정희 시대부터 그런 독재가 진행되면서 이 법이 제대로 실행되지 않고 그 법에 대해서 항거하고 잘못된 거에 대해서 항거하는 사람들을 죽이거나 고문을 하거나 잡아다 가두거나 많은 그런 나쁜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세상을 뒤집어 엎어서 개혁해가지고 민주화시키려고 얼마나 많이 많은 사람들이 애쓰고 희생을 했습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나라가 민주화가 됐는데 지금은 민주화 세력이었던 사람들이 나라의 정권을 잡았는데 그들이 과거에 그렇게 목숨을 걸고 민주화를 이루려고 했던 그런 거룩한 생각, 좋은 생각들은 다 버리고요, 정권을 잡고 쥐고 흔드는 데만 자기들 좋은 것만 하고 있는 이런 세상이 돼버렸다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분노하고 빨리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세상을 볼 때에 불의한 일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거죠. 그 불의한 일이 세상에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그것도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될 문제다 하는 겁니다. 때로는 저와 여러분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우리가 그런 문제를 적극적으로 세상 가운데서 개혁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 노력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되려면 첫째가 뭐냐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고 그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세상에 보여줘야 돼요. 우리가 손가락질을 당하면서 너 잘못했다 손가락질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남의 말을 하기 전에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스스로 돌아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그 말씀대로 바르게 사는 삶을 세상에 보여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그러면서 세상에 불의한 일을 볼 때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 그걸 개혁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해야 되는 그 일 중에 가장 좋은 일, 가장 바른 일이 뭐냐면 하나님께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에 수많은 나라가 이 우크라이나를 도와야 되겠다고, 우크라이나 편이 되어줘야 됐다고 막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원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땅에 법이 바로 세워지고 양심이 살아있는 세상을 만들기를 모두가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그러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악인에 대해서 심판하고 이 가난하고 힘이 없고 지금 짓밟히고 나라가 위태한 상황 속에, 절박한 상황 속에 있는 이 연약한 사람들 편에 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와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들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뉴스를 보면서 그냥 보지 마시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그 부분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돼요. 이게 하나님 백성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이다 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통치자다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정의를 말해야 할 때는 잠잠하고요. 인자가 인자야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그랬어요. 정의를 말하면서 올바른 재판을 해야 되는데, 그 올바른 재판을 해야 되는데 잠잠하고 말, 입을 꼭 다물고 있다는 얘기죠. 그건 잘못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마음 깊은 곳에 악이 가득 차가지고 있고 또 그들의 손으로 악을 저울질해서 달아주고 있다. 진짜 구체적으로 이 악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음도 다 어? 죄로 가득 차 있고 그들의 행실도 거룩하지 못한, 적극적으로 악을 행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지금 다윗이 막 분노가 끓어오르고 화가 나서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절부터 보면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 거짓을 말하는도다. 얼마나 악한지, 우리가 그런 악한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죄로 오염됐다고 말하고 부모로부터 심각한 죄를, 원죄를 이어받았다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여기서 원죄를 얘기하면서도 사실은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아주 종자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말로 빌어먹었다 그러죠. 아주 못돼 먹은 거예요. 태어나기를 악한 종자로 태어나가지고 평생 그렇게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요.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독사의 그 이빨에서 나오는 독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악한 사람들은 마치 독을 품고 있다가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물어서 다른 것들을 물어서 그 독으로 죽여버리는 아주 치명적인 고통을 주고 죽게 만드는 무서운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악한 일을 할 때 귀를 틀어막았다는 거예요. 귀를 틀어막았다는 얘기는요, 옳은 소리 하는 사람들, 바른 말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법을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다 무시하고 아예 안 듣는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귀가 열려가지고 바른 소리를 듣고 그러면서 양심의 찔림을 받으면서 아, 그거는 바른 길이 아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이걸 깨달으면 그 사람이 그 길을 돌이킬 수 있거든요. 근데 악한 자들은 아예 그 양심이 마비가 되고 귀가 딱 막혀가지고 아무리 옳은 얘기를 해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해도 그거를 거부해버리잖아요. 그 다음에 오 절 보면 이걸 더 강조해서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여러분, 코브라 같은 이 독사들은 얼마나 무서운 독을 가졌습니까? 그런데 세상에는요, 그런 무서운 독을 가진 코브라 같은 이런 뱀도요, 피리 같은 걸 불면서 막 조절해가 조종을 하고 요술을 부리는 이런 일들이 있죠. 그죠? 희한하게 그런 뱀들이요, 잡아다가 막 길을 들여가지고 그 주인이 요술을 부리는 대로 또 요술을 행하거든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독사들도 귀가 열려가지고 주인이 하라는 대로 순종해요. 근데 이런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짓밟으면서 제멋대로 행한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참 희한한 건 뭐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안 들어도 마귀의 말은 너무나 잘 들어요. 귀가 어느 쪽으로 열렸느냐? 마귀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요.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요. 그러면 이게 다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참 애기 엄마들은 위대한 존재인데 아주 시끄러운 곳에서 분주하게 일을 하다가도요, 내 아이의 목소리는 엄마의 귀에 가장 정확하게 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엄마의 관심사가 늘 아기에게 가 있기 때문에 아기가 응애하는 소리는 다른 사람은 못 들어도요, 다른 사람은 관심이 없어도 엄마는 백 퍼센트 들어요. 백 퍼센트. 바로 반응을 보이잖아요. 그죠? 그 왜 그렇습니까? 엄마의 모든 신경이 아기에게 가 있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해도 귀가 열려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기도하는 소리를 그렇게 들으십니다. 마찬가지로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들어야 돼요. 근데 죄 지을 때 보면 귀를 틀어막아요. 세상의 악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를 틀어막고 마귀의 우리를 지옥의 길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 악한 소리에는 너무나 잘 듣고 거기에 혹해가지고 끌려가거든요. 우리의 귀가 하나님께 열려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제 육 절부터 보면 하나님께 요청하는 얘기가 나와요. 하나님이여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랬어요. 여러분, 독사에게 제일 무서운 게 이빨이잖아요. 그죠? 그들을 또 젊은 사자에 비유했어요. 젊은 사자에 또 제일 무서운 게 뭡니까? 어금니예요. 그들이 가진 그 무서운 치명적인 공격 무기들을 하나님이 다 꺾어버리라는 거예요. 그 악인들을 보면서 악인들이 가진 그 무서운 무기, 사람을 죽이고 치명적인 고통을 주는 이 무기들을 하나님 다 제거해달라는 거예요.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거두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소서. 여러분, 급히 흐르는 물 금방 싹 흘러가 버리죠. 화살이 어때요? 쏜살 같다고 우리가 굉장히 빠르다고 얘기죠. 그것처럼 빨리 없애버려야 하려는 거예요. 신속하게. 그래서 여러분, 요 오 절부터 구 절까지가 다 뭐냐면 이들을 심판해 달라는 얘기인데, 이게 사실은 보면 저주하는 거예요. 그 악한 자들을 저주하는 내용이에요. 시편에 이 악한 자들을 저주하는 시가 참 많이 나와요. 그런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삼 대 저주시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오늘 이 오십팔 편이 시편의 삼 대 저주시 중에 하나인데, 여기 오 절부터 아, 오 절, 육 절부터 구 절까지가 이 엄청난 저주를 쏟아붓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백구 편이나 백삼십칠 편, 이 오십팔 편 이 세 개를 삼 대 저주시라고 그래요. 여러분, 근데 왜 이런 저주를 할까요?
이거는 인간적인 감정으로 저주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세워지도록 하나님이 심판해 달라고, 이 악한 자들을 그냥 두지 말고 하나님이 제대로 공의의 하나님이 심판해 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인간적인 감정으로 저주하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함부로 남을 저주해서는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을 향해서 저주를 하는 이런 시가 있는 것은 그 시를 쓴 사람이 그 개인적으로 감정이 상해가지고 화가 나고 원수가 풀 마음으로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그 하나님의 법이 제대로 실행되어지는 세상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 요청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십 절 보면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랬죠. 반드시 하나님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악인을 심판해서 의인이, 아, 하나님이 진짜 악인을 벌 주셨구나. 그렇지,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래야 되지. 그러면 이 의인은 어떻게 살겠어요? 그걸 교훈 삼아서 자기는 악한 길로 가지 않고 바른 길로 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절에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예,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구나. 저 악한 놈들 벌받고 망하는 걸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셔. 이걸 서로가 우리가 인정하면서 그걸 통해서 교훈을 받은 사람들 어떻게 살겠어요? 의의 길로 가는 거죠. 세상이 그래서 의로운 세상, 하나님의 법이 실행되어진 세상이 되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여전히 수많은 불의가 있어요. 그런 불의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이 눈 감고 저 사람은 내 편이니까 저 사람은 남 편이니까 하면서 우리가 그런 세상을 따라서 네 편 내 편 가르고 불의하에 불의를 따라가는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교회에서부터 법을 따라 하나님의 거룩한 법을 따르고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제 투표할 때 여러분 정말 바르게 판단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서 하나님이 정말 어떤 사람을 원하시는지를 잘 판단하고 투표를 하게 되면 진짜 세상이 더 좋아지는 것이 우리 눈으로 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합시다.